오는 19일 세종문화회관 세종홀에서 제8기 대한민국 산업현장교수 위촉식이 진행되었다. 총 11개 분야 숙련기술인 250명을 대한민국 산업현장 교수로 위촉하였다. 기특한기자단 학생들은 각 분야별 숙련기술인을 찾아가 인터뷰했다.
저는 경남 창원에 현대자동차 창원 서비스센터 반장을 맡고 있는 홍연구입니다.
네, 네, 네. 지금 그럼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세요?
자동차 페인팅 분야, 자동차에 이렇게 사고 나면은 색상 <laughs> 색상을 원본 그대로 똑같이 하는 거 원상복구를 하고 있어요.
네. 원상복구 시키는, 네. 지금 산업 현장 교수 되셨는데 소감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아니, 진짜 이 가문의 영광처럼 너무 기쁘고 <laughs> 이 산업에 이제 산업체 이제 교수가 됐는데 그 걸맞게 재능 기부 나눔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대구시 달구을 명인이고 이번에 8기 산업현장 교수로 섬유 분야에 선정된 이순란입니다.
네, 저 현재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고 계세요?
저는 손누비, 옛날 옷 있잖아요.
아,
손으로 한 땀 한 땀 누비는 그런 옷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산업 현장 교수 되셨는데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이제 산업 현장 교수가 되었으니까는 교수의 방침에 따라서 또 잘할 것이고, 또 지금까지 제가 해온 이런 기능을 가지고 후배들한테 또 전수를 해주고 싶고, 그리고 요즘은 전부 다 빨리빨리, 응? 빠른 걸 좋아하는데 제가 하는 일은 천천히 느리게 하는 그런 작업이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할머니들처럼 정말로 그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가지고 바느질 해가지고 그 기법을 후배들한테 전수를 해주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특한기자단 2기 정다연이었습니다.